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
냄새 그렇게.
은행, 은행 냄새.
예? 은행 그 냄새죠? 그런 것 같아요.
예, 예, 그,
철수집. 어, 그 좋은 냄새예요. 따지고. <laughs>
아, 예.
응? 응, 그래. 아이, 짜배기 주지까지 난, 난 짜배기 항상 줘. 하고 짜배기 안 주면 안 되잖아. 응? 짜배기 안 주면 안 되잖아. 응. 짜배기.
여러 개가 걸렸네.
아이고, 장군 치던지.
여러 개가 걸렸어.
아, 그게 장군이네. 그게 장군이시네. 아이, 죽으면 말지 뭘. 아, 그 죽으면 마는 거지. 그 어떻게 하라고.
걸리는 게 너무 많어. 이게 잘못했는데. 저기 여기가 위험하단 말이야 지금 이게.
저기 집에 이 집까지 그 그 초콜릿 다 먹었네. 야, 사진 찍어가면서 사는 거야? 장가 까맣냐?
다 걸렸어, 다 걸렸어, 지금. 다 걸렸는데, 이걸 어떻게 하냐.
아니, 낭크를 왜 만져? 만지지 말어.
여보세요? 아, 그 집안에 사람 없어요? 없다고?
낭크를 만지면 안 되지, 그거는.
어, 아, 네, 금방 내려갈게요, 그러면. 아, 예, 예. 그, 그 문, 그 문을 열고서 그 안에 들여놔요. 그, 저기, 저, 그, 지금, 어- 지금 어디 삼십일 번지 거기 왔어요? 삼십, 삼십일, 삼십일 번, 삼십일 번 길이요? 삼십일 번 길? 예? 마사이 건너편에? 거기, 아, 예. 아, 왜, 왜 거기를, 거기 무슨, 무슨 택배예요? 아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아, 거기로 왔어요? 아, 그럼 내가 금방 갈게요. 예, 예.
장기 잘 두네. 난 그냥 뭐 촬영한다라서 와서 그냥 이렇게 연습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 줄 알았더니 아니요.
앉아서도 해요, 왜 서서도 장기를.
네.
어, 아, 그게 아니로군.
앉아서도 해요, 왜 서서도.
음. 그게 아니야. 아니라고.
좋지 않다, 이게.
막걸리.
어? 좋지 않아.
영감이 거기서 큰 실수했다. 마음 공짜로 준 것이.
먹긴 나도 먹었는데도 그게 맞아요. 맞는 얘기야.
영감이 거기서 큰 실수했다. 마음 공짜로 준 것이.
먹긴 나도 먹었는데도 그게 맞아요. 맞는 얘기야.
아까 그거 나오는 장면이 여기 여기.
돌과 다 놓고서 돌과 다 놓고
아, <laughs>
장기학과 있나? <laughs> 어디? <laughs> 잘도.
응, 잘 되지.
응?
기량이 대단하지.
참, 이거 저거 여기 이게 또 이렇게 하네.
아, 맞다.
저 아저씨,
그게 있더라.
아, 깜빡했다.
아저씨도 잘 두시네. 음.
그게 있어.
<laughs>
연기 치는 수가 있네.
그게 있어. 그게 있었어.
네.
음.
그래도 그래도 내가 졌어.
그러면 졌어. 양차가 떨어져 버려.
내가 졌어, 내가. 내가.
양차가 떨어져서 졌어. 그러면 청이죠.
이거 뭐 있어요? 내가 없는 거 아무것도.
음.
이건 어르신 유리하시네. 그거 한.
청이죠, 청이죠.
이건 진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? <laughs> 네.
아니요, 내가 진 같은데.
하고 있는데 이제 지압이 잘
어, 이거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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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됩니다. 가지고 이게 지압 깔창인데 여기 선물로 하나.
어, 그래. 아유, 고마워. 예, 고마워요.
네. 혹시 하나, 하나 더 남는데 여기 하나.
아니, 아니, 나는, 나, 나야 뭐, 가져올 수 있어?
네. 아, 그래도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.
아, 나 주는 거예요, 정말?
이게 네, 건강에 좋습니다.
아이, 고맙소. 어, 아유, 이거,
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
나 여기까지, 여기까지 다 주고 너무 고맙네.
어,
아이, 아이, 제가 저기 봐주세요.
<laughs>
여기 뒤에 보면 이게 사이즈가 있습니다.
아, 여기.
이걸 잘라서 쓰시면 네, 여기 이제 용천혈이라고 눌러줍니다.
아, 요거 이렇게 크면은,
혈들을 눌러줘서 이게 그냥 막 발 마사지 샵 이런 데 안 가도 자연적으로 발 마사지가 잘 돼서 좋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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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, 그래.
그래서 여기
예, 그래.
아저씨 정말 잘 보시고,
예, 예.
네.
정말 백수장수 하시겠습니다.
고마워요.
네.
예.
정신 좋아서
아, 이렇게 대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잘 배웠습니다.
아유, 맞다.
정신 오래 사시겠어요.
예, 예, 예.
자유공원 이곳에서 어르신들이 장기를 두시는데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그래서 다섯 시만 돼도 이렇게 찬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또 이게 인천이 바닷가 앞이어서 바닷바람도 어, 차게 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장기를 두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르신 몇 분께서 저렇게 장기를 두고 계시고 이곳에 이제 이렇게 장기를 보관하는 함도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저 맥아더 동상을 뒤로 하고 그리고 여기서 장기를 두시는데 어르신들이 요, 요것을 뒤로 하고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곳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오늘 인천 중구 거기서 대회에서 이 등을 하신 어르신이 계셨는데 그 어르신과 대국을 많이 두었습니다. 이 한 다섯 판 정도 두었는데 거진 다 무승부의 승부가 났습니다. 그래도 진짜 재밌게 잘 배운 것 같습니다. 차이나타운에서 자유공원 쪽으로 가는 골목? 여기도 이제 네온사인이, 네온사인이 켜졌습니다. <laughs> 지금 추워서 입도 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인천 앞바다를 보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안녕.